네, 안녕하세요. 에듀맥스 신성균 영어 선생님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어, 네 개의 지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삼십일 번, 삼십, 삼십 번, 삼십일 번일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이십이 번 지문 갈게요. 무섭고 위협적인 뉴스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문제를 대처하고자 하는 관심을 줄이게 한다. 예, 사람들이 겁을 먹으면 예, 적극적으로 행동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옛말은 있으시죠? 옛말은 that 이하라는 게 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그렇지만 자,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scary는 무서운이라는 형용사고요. 형용사 다음에 쉼표가 나오면 and예요. 그래서 형용사, and, 형용사, 명사. 그리고 여기에서 news라고 하는 단어는 사물을 나타내죠. 사물을 나타낼 때 감정 형용사는 ing를 붙이는 거죠. threatened가 아니라 threatening을 쓰는 겁니다. scary, 무섭고 threatening, 위협적인 뉴스에 관해 말해보자면 그 연구는 암시합니다. 정반대를, exact 정, opposite 반대. 즉 무슨 얘기다? 예, 무서운 뉴스를 아는 건 오히려 힘을 뺏는다라는 거죠. 힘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Frightening news 나오죠? 예, 무서운 뉴스는 actually 실제로 자, rob A of B입니다. A에게서 B를 빼앗다, 박탈하다. 영어에서 제거하다, 박탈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런 단어들은 항상 A of B의 형태로 씁니다. rob A of B, deprive A of B, clear A of B, A에서 B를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서 자, sense of control이라는 것은 통제력이라는 뜻이죠. Their inner니까 그들의 내면에 그들의 내면의 통제력을 빼앗습니다. 자, 앞문장에 주어와 동사 있는 주절이 나왔죠. 주절이 나오고 난 다음에 쉼표가 나오면 이제 접속사나 관계사나 분사구문을 씁니다. 그래서 자, making이라는 분사구문을 썼고요. 이 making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써도 되겠죠. 예, 이렇게 and 그리고 그다음에 예, 무서운 뉴스는 it이니까요. It makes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관계 대명사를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making 또는 and it makes 그다음에 which makes 이렇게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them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make 목적어 형용사예요.
Likely는 가능성이 있느니까 less likely니까 가능성이 없게. 자, likely는 가능성은 항상 to 부정사와 함께 쓰니까 뒤에 to가 붙었고요. Take care of는 돌보다니까 자기 자신, them이 아니고요. themselves입니다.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돌봐줄 수 있을 더 적은 가능성으로 그들을 만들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자신도 돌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도 돌보지 못하게 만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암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공보건 연구는 쇼 보여줍니다. 자, that when이니까 when 지문 따로 끊어서 해석 먼저 하시고요. 이렇게 했을 때 that 이하 하다. 여기가 that 지문입니다. 뉴스가, 자, 뉴스는 North, East, West, South라고 하는 동서남북의 약자예요. 예. 북쪽, 동쪽, 서쪽, 남쪽의 약자죠. 그래서 약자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present에 s가 붙죠. 뉴스가, 자, pessimistic은 비관적인 이란 뜻이죠. 예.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negative란 말 있죠. 예, 부정적인 이란 단어와 같은 거예요. 이 비관적인 방식으로 건강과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 제시할 때, present는 제시하다. 사람들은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질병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자 하는, 자, take step to, 뭐뭐 하고자 하는 단계를 밟다라는 뜻이고요. 이게 less likely to 부정사죠. 뭐뭐 할 가능성이 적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보호할 단계를 밟을 가능, 실제로 더 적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news article이 주어고요. that이 꾸미는 거예요. 그러면 이 that에 that이 수식이 들어가니까 news article의 동사가 있는 것을 보시고요. 여기 가운데 있는 지점이 news article을 꾸미는 수식 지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예, 주어와 동사 사이엔 다 수식이죠. 주어를 꾸밉니다. 증가하는 암의 발생 비율이겠죠. Cancer rate니까 암 발생률이겠죠. 증가하는 암의 발생 비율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경고하려고 의도된입니다. 이거 is입니다. is intended. 의도되어진, be intended to, 뭐뭐 하도록 의도되다. 의도되어진 뉴스 기사는 그 질병을 위하여 스크린이라는 것은 정, 뭐 정기 검사 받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점검되도록 checked하고 같은 말이죠. Get checked. 예. 음. 예, 점검 받는 겁니다. 점검 받기를 선택하는 더 적은 사람을 발생시킨다. Result in은 목적어 ing가고요. Cause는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목적어가 ing 하도록 발생시키다라는 뜻이고요. Result는 절대로 수동태가 없습니다. 절대로 수동태가 없습니다. Be resulted 없습니다. 그리고 result는 뒤에 from을 쓰면 뭐뭐로부터 발생되다고요. Result in을 쓰면 발생시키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result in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더 적은 수의 사람들이 그 질병을 위해서 검사받도록 선택하는 것을 발생시킨다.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그들은 what은 뭐뭐 하는 것이고요. 앞뒤가 불완전할 때 쓰고 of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없고요. find 다음에 목적 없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에 대하여 of 뭐뭐에 대해 so terrified 너무 무섭기 때문이죠. 겁을 먹다라는 뜻입니다. terrified. This 이것은 기후 변화와 같은 문제에도 true 사실입니다. 자, when a news story 한번 가볼게요. 어떤 뉴스의 이야기가, 자, 이제부터는 기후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어떤 뉴스의 이야기가 doom 모두 파멸과 gloom 우울한 것에 대한 것일 때 people 사람들은 depressed 우울함을 느끼게 되죠. 예, 사람들은 우울함을 느끼게 됩니다. 자, 감정 나타내니까 ed를 붙인 거고요. 그래서 become less interested 덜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ed는 가진인 거죠. 예, 우울한 감정을 가지게 되는 거고 흥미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In, be interested in이니까요. 어디에? 작고 개인적인 조치, step to죠. 뭐뭐 하기 위한 조치. 이 생태계적인 붕괴, 자, 생태계적인 붕괴와 맞서 싸우기 위해 작고 개인적인 조치를 take a step이죠. 취하는데 덜 흥미를 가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무서운 뉴스를 접했을 때 사람들은 어떠한 문제에 적극적으로 행위를 하려고 하지 않는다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이십사 번 지문은요. 자신이 옳다, 옳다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사람들의 의견들을 또는 다른 좋은 새로운 기회들을 맞이할 가능성을 없애버린다. 얘기하는 거죠. 자, have you ever 너는 brought up 끄집어낸 적이 있니? 아이디어와 suggestion 제안을 to someone 누군가에게. 자, 누군가에게 어떠한 아이디어와 제안을 have you ever brought up 너 끄집어낸 적 있니? 그리고 brought a heard, heard는 들었죠. Heard them immediately say. 자, heard는 지각동사서 지각동사는 항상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ing를 쓸 수 있죠. 예. 그래서 say나 saying 아무거나 쓸 수 있습니다. 그들이 즉시 no 아니 그것은 won't, won't는 will not이죠. will not. 그래서 work라는 것은 효과가 있다. 그것은 별로 효과가 없을 거야 라는 식으로 그들이 즉시 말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느냐. 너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른다. may have pp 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나 그녀가 didn't give it a chance, give it 그것에게 어떠한 기회도 주지 않았네.
How do they know? 근데 어떻게 그들이 알겠어? It won't work. 그것이 won't work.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는 걸 어떻게 알지? 이렇게 막 생각하는 거죠. When you are right about something, 당신이 something 무언가에 대해서 옳다라 옳게 되었을 때, 아, 나는 옳아. 이 문제를 내가 알아. 이렇게 되었을 때, 당신은요, close, 문을 닫아버립니다. 뭐에 대해서? Another point of view, 다른 viewpoint, 관점이나 opportunity, 기회에 대한 possibility, 가능성을 닫아버립니다. 여기선 친구가 지금 문을 닫은 거죠. 이, 이 사람이요. 예, someone, 이 사람이요. 그러니까 너도 만약에 네가 옳다고 생각하게 되면 타인의 가능성, 아니, 다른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닫아버리는 거죠. 자, being right about something. 자, being right. Something, 어떤 것에 대하여 자신이 옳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That 이하의 뜻입니다. It is. 자, the way 앞에는 항상 in이 생략이 많이 돼 있습니다. It is. 그것은 존재한다. In the way it is. 그것이 존재하는 방식으로. 그게 존재하는 방식으로 그것은 존재하는 거야. 원래 그래. 라고 한다는 거죠. 예. 자신이 뭔가에 대해서 옳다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일에 대해 옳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원래 그런 거야. 하고 period. 끝! 이라고 합니다. period는 마침표라는 명사의 뜻이 있어요. 자, 이제 대화는 안 해도 돼. 끝! 이게, 이게 이제 전부 다 전부이고 더 추가적인 얘기는 필요 없어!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원래 그거야! 라고 하면요. 다른 사람과 대화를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당신의 특정한 방법이 팩트와 함께 사실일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가 끼워넣기가 되겠죠. 그런데 자, considering이 주어고요. can be가 동사예요. 자, other person's point of view, 다른 사람의 관점이나 다른 옵션, 선택권을 고려하는 것은 can be beneficial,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당신이 their side, 그들의 입장, side라는 것은 편, 입장이죠. 그들의 입장을 한번 바라본다면 당신은 something new, 새로운 것들을 보게 될 겁니다. 또는 at worst, 나빠봐야 learn something, 나빠도 뭔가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About how the, the other person look at life라고 나왔으니까 look at life니까요. look at, 그러니까 무엇을 보는 거니까 the other person, 상대방이 삶을 바라보는 그 방법에 대하여 어떻게 다른 사람이 삶을 바라보는지에 대하여 뭔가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나빠도. Why? 그런데 왜? Would you think? 너는 생각하느냐? 자, everyone see and experience life in the way you do. 예, way 앞에 또 in 생략돼 있고요. 네가 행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삶을 모든 사람들이 보고 경험할 거라고 왜 생각하는 거니? 예, 이렇게 되고요. 항상 여기 way 있죠. way 옆에 생략되는 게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예, that이나 in which 그리고 where 이 생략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절대로 쓰면 안 되는 게 how는 way하고 절대 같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마무리. beside는요, 뭐뭇을 제외하더라도 이때입니다. 자, how형 주동이네요. 그것이, 그것은 윗문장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랑 똑같이 바라보고 삶을 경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지루하든지는 둘째 치고라도 있습니다. 이걸 제외하고라도 it, 그런 식의 것은 그런 식으로 바라보게 되면 모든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 invention, 발명, 그리고 창의력 같은 것들을 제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삼십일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일 번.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즉, 즉 마감 기한을 설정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성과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를 제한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무작정 자유를 주는 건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to부정사입니다. 원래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는데 이 주어가 예, 우리가 의미상으로 누구인지 생각할 수 있을 때 그냥 일반인이나 그렇게 일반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누군지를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문장을 읽었을 때 의미를 전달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그 주어를 생략하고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를 의문사 to부정사로. 그래서 how best to defeat the 뭐 the habit of delaying이라고 나왔으니까 delay는 미루는 거죠. 뭔가를 미루는 그러한 습관을 어떻게 가장 잘 패배시킬지, 굴복시킬지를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보여주기 위해서 자, 사이콜로지가 심리, behavior 행동 경제학자, 경제학의 professor, 교수님인 댄은 perform 수행을 합니다. Experiment 실험을 수행했죠. On 누구에게? 엠아이티 대학교에 있는 그의 수업, 세 개의 그의 수업에 있는 학생들에게 실험을 합니다. 자, 그는 assign 할당을 하죠. 자, 사형식 동사고요. A, B입니다. 모든 수업에게 그 학기의 과정 동안에 세 개의 보고서를 할당합니다. 숙제로 부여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수업은 어, 그들 스스로 세 개의 그 세 개의 보고서의 due는 마감이라는 뜻입니다. 마감 날짜를 선택하게끔 했습니다. 스스로. 자, up to는 까지고요. include는 포함하니까요. Last, last day of class는 수업의 마지막 날을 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클래스는요. 마감 기한이 없습니다. 모든 세 개의 이 paper는요. 보고서는 수업이 끝나는 날쯤에 예, by는 언제까지 이 뜻이거든요. 수업이 끝나는 날까지 제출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 수업에서 그는요. 그 교수님이 학생에게 줍니다. 세 개의 정해진 마감 기한을요. 그 학기의 과정 동안에. 자, 그 학기가 끝날 때쯤 그는 발견하게 됩니다. 정해진 마감 기한을 가진 학생들이 최고의 성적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감 기한이 없었던 학생들이 최악의 성적을 받고요.
그들 스스로의 마감 기한을 선택할 수 있었던 학생들은 그 가운데 어딘가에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엘엘 교수님은요, 뭐라고 결론 졌냐면, 보세요. 여기가 주어입니다. that 다음에 주어죠. restricting이 주어니까 improves가 동사고 가운데는 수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수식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러 가지 일들을 미루는 자기 자신의 경향성을 알고 있었던 학생들에 의해서 또 그거이든 또는 교수님에 의해서이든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자기의 절제력과 학업의 수행 능력을, 퍼포먼스 성과, 수행 능력을 향상하게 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죠. 그게 주제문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지문 삼십이 번입니다. 내용은 뭐냐면은 이 혁신이라는 것이 삶에 영향을 주는 방법이 사람들이 서로 함께 상호 의존하면서 지낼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의해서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way는 제가 말씀드렸죠. In which, where, that 사용할 수 있고요. how 쓰지 말라 그랬습니다. In which 다음에 주어 동사 뒷문장 완전한 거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the best way가 주어고요. 동사는 is고요. 가운데 건 수식입니다. 자, 혁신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최고의 방법은 자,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to 할 수 있게끔 하다. enable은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예, 엔자, 접두어 엔자는 make입니다. 사람들을 할 수 있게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를 위해 일하도록 사람들을 만들어 줌으로써이다. 자, 인간 역사의 메인 주요한 주제는 테마는 that입니다. 우리가 단계적으로 꾸준히 더 전문화된다는 겁니다. 자, 뭐에 전문화되냐면 what we produce, 우리가 생산하는 것에, 것이니까 what이죠. 우리가 생산하는 것에 전문화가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더 diversified, 다양화가 됩니다. in 어디에요? 우리가 소비하는 것에. 즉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전문화가 되게 되면 사람들마다 자신의 전문 분야에 해당하는 물건들을 생산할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전문적으로 생산할 테니까 짧은 시간에 훨씬 많은 물건들을 생산하겠죠. 그러면 자신이 생산한 그 물건을 판매함으로써 얻어진 수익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만든 물건들을 살 수 있겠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물건을 만들 수 있으니까 짧은 시간 동안 노동을 함으로써 내가 만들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다양한 물건들을 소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게 혁신입니다. 혁신의 방향이라는 거죠. 자, 우리는요. 자, from A to B입니다. A에서 B 쪽으로 이제 move away, 이동한다. 불안했던 스스로 충족했던 자급자족입니다. 스스로를 충족. 그러니까 불안정했던 자급자족의 세계에서 더 안전한 mutual 상호라는 뜻입니다. 상호 간의 interdependence, 의존. 더 안전한 상호 의존. 이게 뭐냐면 전문화와 다양화를 얘기합니다. 예, 이게 노동분, 이게 뭐냐면 어, 노동을 갖다가 separation. 예.
예, 노동 분할이라 그러죠. 예, 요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요게 specialization이라고 하죠. 전문화. 예. 예. 전문화, 그 다음에 노동 분할. 요 두 단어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다시 한번 더 갈게요. 불안했던 자급자족으로부터, 왜 혼자서는 모두, 모든 물건을 만들 수 없으니까요. 더 안전한 이제 상호 간의 상호 의존, 이게 전문화돼 가지고 저희가 노동을 조금만 해도 다양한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예, 더 안전한 상호 간의 상호 의존으로 이동하게 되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일주일에 한 사십 시간 정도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도와주는데, 서빙하는데 집중함으로써, 즉 제가 전문적으로 물건을 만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면 그 물건을 팔아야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는 것을 갖다가 충족하는데 집중함으로써, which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job이라고 부르죠. 직업이라고. 자, call은 A를 B라고 부르다 해서 명사가 두 개가 나오는데 지금 여기 명사 하나밖에 없죠. 그리고 을를도 없고 뭐뭐라고 라고 해석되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 문장이에요. 그래서 where이 아니라 which를 쓴 겁니다. 우리가 직업이라고 부르는, 그렇죠? 그런 여기 앞에 걸 다 받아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일주일에 사십 시간씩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이 충족해 주려고 집중함으로써, 자, 그다음 보시면요. 당신은 나머지 D가 other 앞에 D가 붙으면 나머지라는 뜻입니다. 나머지 다른 칠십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됐죠? 잠자리 잠을 자면서 쓰는 오십육 시간은 세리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칠십이 시간을 뭐에 보내냐면요. 자, relying on은 뭐뭐에 의존하면서니까 다른 사람에 의해서 너에게 제공되는 그러한 서비스에 의존. rely on은 수동태가 없어요. 절대 없어요. 의존하다는요. 그 의존하면서 보낼 수 있다. 의존하다는 단어가 여기 쫙 있죠. 예, 같은 단어고요. 꼭 기억하시고 다 수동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중요한 어법 하나 나왔다. 그죠? make it 형용사 to부정사. make는 오형식으로 쓰일 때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to를 목적어로 쓸 때는 가목적어 it을 쓰고 형용사 to부정사, 이 배치 순서를 꼭 지키시고요. fraction은 분수란 뜻입니다. 몇 분의 몇. 그래서 a fraction of a second는 일 초에 몇 분의 일이니까요. 바로 뜻이 뭐냐면 아주 짧은 순간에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아주 짧은 순간 동안 일하는 것이 가능해졌다. 자, 혁신 덕분에, 혁신이라는 것은 전문화, 그 다음에 노동의 분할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 덕분에 짧은 순간 동안 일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 동안 일합니까? 한 시간 동안 전기 램프를 킬 수 있게끔 여유를 가질 수 있기 위해서. afford to는 뭐뭐 하는 여유가 있다는 뜻이니까 한 시간 동안 전기 램프를 킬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몇 초 동안만, 그냥 짧은 초 동안만 일하는 것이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즉 뭐냐면 제가 조금만 일을 하면 돈을 벌죠. 그 돈으로 전기를 한 시간 동안 틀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덕분에? 이 이노베이션, 혁신, 즉 노동 분할 덕분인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쉼표 있습니다. 이 문장이 아직 안 끝났어요. 쉼표. 그래서 주어 동사 있고 쉼표 다음에 ing 분사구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음, 자, if부터 한번 가볼까요? 음, 이게 다수식입니다. 그래서 다수식에서 천천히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맨 뒤에서부터 하겠습니다. 그다지 멀지 않은 과거에, 얼마 전에 있으시죠? 과거에 마, 인간들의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 humanity는 인류가 이런 식으로 인간을 단수로 취급하는 명사예요. 통칭 명사입니다. 예. 자, 요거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인류의 상당 부분이, 많은 사람들이 did, 했던 것처럼, 자, 그랬었던 것처럼 대동사고요. 예. 인류의 많은 사람들이 그랬었던 것처럼, 이게 피플이면 many를 쓰는 거고요. humanity가 단수니까 much를 쓰는 겁니다. 그랬던 것처럼 간단한 램프에서 불을 지피기 위해, 자, sesame라고 말 보이죠? 그죠? 예, 이게 깨란 뜻이죠. 깨. 그래서 참기름이나 램프에 있는 팻, 이게 지방이죠. 양. lamb는 양이죠. Lamb. Lamb는 양입니다. 양의 지방을 정, 수집하고 정제함으로써 혼자서 그것을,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예, 전기 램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전기 램프. 혼자서 그것을 음, 만들어야 했다면 하루 종일 일을 예, 요구했었을지도 모르는, would have 피피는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과거요. 요구했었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빛의 양을 이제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짧은 시간 동안 일하면. 만약에 이걸 혼자서 하려고 했었다면 양의 지방을 갖고 오고 그다음에 참기름도 짜야 되고 그래서 하루 종일 그 이 초롱불 같은 데다 불을 비춰야 되는데, 그러려면 하루 종일 일해야 되는데 지금은 자신이 맡은 업무를 짧은 시간 동안만 일해도 거기서 버는 돈으로 한 시간 내내 전기로서 이렇게 등불을 켤 수 있다는 거죠. 예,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요 내용의 핵심이 이제 요 내용이 끝인데 우리가 혼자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이 혁신, 이 혁신을 여기서 다른 말로 하면은 의미상으로 전문화 얘기하는 겁니다. 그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서로 상호 간에 의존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 덕분에 어, 그 노동 시간은 줄어들고, 그죠? 예, 그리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갖다가 훨씬 더 다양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생겼다 얘기죠. 그래서 제목은 혁신이 삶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서로 함께 일하도록 상호 의존입니다. 함께 일하도록보다는 예, 상호 의존 예, 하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완벽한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